직육면체의 겨냥도를 알아볼까요? 그랬어요. 이제 겨냥도가 뭔지 설명해 줍니다. 보는 위치에 따라 보이는 면의 수가 달라지고 안쪽은 보이지 않으므로 직육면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보는 위치에 따라서 좀 밑에서 보면은 윗면이 아래면은 안 보이죠? 그리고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많이 그리는데 전체 모양을 어떻게 보는지 짐작할 수 있게 세면이 보이도록 그려주죠. 하지만 보이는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니까 직육면체 모양을 잘 알 수가 없어서 겨냥도로 나타냅니다. 그랬어요. 겨냥도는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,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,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으로 그려서 직육면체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나타낸 그림을 겨냥도라고 해요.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까지 표현해 주는 게 겨냥도입니다. 점선으로. 우리가 많이 이미 쓰고 있었죠. 이름만 몰랐다 뿐이지. 겨냥도. 겨냥도에서 면, 모서리, 꼭지점의 수를 비교해보자. 보이는 면의 개수는 여기 윗면, 앞면, 옆면은 보이고 보이지 않는 면, 밑에 깔린 거 밑면, 왼쪽 거 뒤에 거 안 보이죠? 3개, 3개. 모서리 수. 지금 모서리가 총 12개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이 점선이에요. 점선 3개니까 보이지 않는 모서리가 3개가 되고 모서리 보이는 거는 총 12개에서 3개 빼니까 9개가 되겠죠. 꼭지점의 수. 꼭지점에서 보이지 않는 거는 저 뒤에 이거 한 개만 안 보이죠? 보이지 않는 꼭지점은 한 개고 총 8개의 꼭지점이 있었는데 한 개 빼고 나머지는 다 보이는 거죠. 8 빼기 1 하니까 7개는 보인다. 보이는 면의 수와 보이지 않는 면의 수의 합은 직육면체 면의 수와 같습니다. 보이는 모서리 수와 보이지 않는 모서리 수의 합은 직육면체의 모서리 수와 같습니다. 그쵸? 전체 원래는 다 그게 모서리 수가 변하거나 꼭지점의 수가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직육면체의 면의 수, 모서리 수, 꼭지점의 수는 일정하니까 보이지 않는 거 또 3개 일정하고 보이지 않는 꼭지점의 수도 일정하고 이것도 일정해요. 그래서 전체에서 이것들을 빼주면 나머지가 이제 보이는 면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1번 직육면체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넣으시오 그랬네요. 직육면체의 모양을 잘 알 수 있도록 보이는 모서리는 실선으로 그린다고 했죠. 위에 보면 나왔던 거 확인시켜 줍니다. 보이지 않는 모서리를 점선으로 그린 거. 그리고 이렇게 그린 그림을 겨냥도라고 한다고 지금 배웠어요. 겨냥도, 겨냥도. 겨냥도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시오. 보이는 면은 하나, 둘, 세 개 보이고 있고요. 보이지 않는 거 6에서 3 빼니까 3개. 보이는 모서리는 일단 보이지 않는 게 더 적으니까 보이지 않는 모서리는 점선 3개죠. 3개. 총 몇 개입니까? 모서리는 위에 4개, 밑에 4개, 옆에 4개, 12개에서 3개 빼니까 9개.
세줘도 되죠. 그냥 보이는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보이네요. 보이는 꼭지점은 이거는 총 꼭지점이 위에 4개, 밑에 4개, 8개가 있는데 보이지 않는 꼭지점이 저 뒤에 있는 거 하나만 안 보이는 거죠. 한 개니까 8 빼기 1 하면 7개, 보이는 건 7개. 위에 거 하나, 둘, 셋, 넷, 그 다음에 밑에 하나, 둘, 셋 해서 7개 보입니다.